안녕하세요. 코코로코 바이크입니다. 오늘은 4세대 특허 폴딩 레버와 다혼 델텍 케이블이 장착된 블루진 8단 소개 영상입니다. 블루진 8단은 시마노 V브레이크를 사용하는 고성능 미니벨로입니다. 시마노 V브레이크입니다. 대만 웰고 알루미늄 접이식 페달입니다. 3D 단조 가공으로 제작한 용접 부위가 없는 최상급 핸들 포스트입니다. 2볼트 체결 방식으로 내구성과 안전성이 매우 좋은 핸들 포스트입니다. 다혼 델텍 케이블을 장착했습니다. 4세대 특허 폴딩 레버입니다. 4세대 특허 폴딩 레버와 다혼 델텍 케이블이 장착된 고성능 미니벨로 블루진 8단의 소비자 가격은 69만원입니다. 내구성이 좋은 자전거, 오래 탈 수 있는 자전거를 찾고 있다면 블루진 8단이 정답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